그다음에 이제 부동산이 있는데 제일 피해야 될 게 부동산인 것 같아요. 저는 올 연말 내년 이렇게 갈수록 이제 준공되는 현장들이 많아지면 준공 후 미분양이 늘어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증권사 애널리스트 하실 때 채권도 하셨고 주식도 하셨고 자산 배분 쪽도 하셨고 두루 하셨기 때문에 좀 이런 것 좀 여쭤보고 싶은데, 최근에 증시도 그렇고 뭐 채권 시장도 그렇고 여러 가지 보면은 뭐 혼란스럽잖아요.
네. 네. 네.
방향성이 어떻게 가는지도 잘 모르겠고 부동산도 뭐 이게 어떻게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으시니까 우리 보시는 분들 중에 투자에 대해서 좀 조언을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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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macro investing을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매크로를 예측을 해서 주식이든 채권이든 뭘 투자를 하는 사람은 아니고 그렇게 할 수도 없다고 생각해요. 매크로는 극단적으로 valuation이 말이 안 될 때 또는 극단적으로 Fed라든지 이런 쪽에서 너무 명확할 때, 이번처럼 물가가 8% 올라가는데 Fed가 금리를 안 올릴 수가 없잖아요. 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채권의 duration이 한 20년 사이에 2.5배 길어졌어요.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도.
duration이 길어졌다는 게
예, duration이라는 게 채권의 만기가 길어졌어요. 채권의 만기라고 표현하지만 채권 전문가들은 그 위험으로 얘기해요.
채권의 만기가 길어지면 리스크가 증가한다.
예. duration을 교과서에 뭐 여러 정의를 하는데, duration이라는 건 채권 금리가 1% 변할 때 채권의 가격이 몇 프로 변하느냐 하는 민감도로 얘기하기도 하고, 채권 자체의 리스크 교환 단위로 개념을 정의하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이제 duration이 길어졌다는 얘기는 채권 가격의 민감도가 커졌다는 얘기고, 채권 시장이 그만큼 위험해졌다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Fed의 금리 변화에 대해서 금리 인상에 더 리스크가 노출이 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한편으로는 그렇게 명확할 때를 제외하고는 마치 이제 워렌 버핏이 1968년에 니프티 50가 막 활개를 치고 주식 뭐 사면 다 오를 때 이제 더 이상 주식하면 안 되겠다 해서 자기 있는 펀드를 전부 다 반납하고 오마하란 시골에 자기 고향에 가서 투자를 쉬었죠. 그리고 이제 73년 오일 쇼크 터지고 나서 본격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고 뭐 코카콜라 같은 주식을 사고 했었던 것처럼 아주 말이 안 되는 valuation일 때, 명확한 방향성이 있을 때, 그럴 때는 이제 매크로를 중요하게 봐야 되고, 그렇게 확신이 안 설 때는 사실 그거보다는 매크로 분석하는 시간에 종목 찾기를 열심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방향성이 과연
종목이 꼭 주식 종목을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살고 있는 집도 팔고 한 채밖에 없었지만 작년 1월에 포지션을 다 정리를 하는 거예요. 저희 펀드 들어와 있는 주식 거의 다 팔았어요. 작년에. 작년 초에 다 팔고 매크로가 불안하다 앞만 봐도 되도록이면 위험에 대비하는 시점인 것 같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작년에 매크로 투자 안 하신다면서 <laughs> 굉장히 그 매크로 투자하게.
아주, 아주 극단적으로 미래가 명확한 순간이 있어요. 한 10년에 한 번 정도 올까 말까인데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고, 재작년 말부터. 그리고 실제 이제 지금 매크로를 제가 전망하고 이러는 거는 옳지 않은 것 같고, 주식이 좋으냐 채권이 좋으냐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채권은 어쨌든 지금 시장에 많이 진정돼 있는 것 같은데 불안해요. 채권은 먹을 거 없이 좀 불안한 상황인 것 같고, 그래서 장기 채권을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게 옳으냐에 대해서는 이미 금리도 많이 내려왔을 뿐만 아니라 위험이 남지 않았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개인 자산가들은 올 초부터 해서 굉장히 많이 채권 투자를 하셨거든요, 사실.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주식의 경우는 이제 잘 찾아보면 과거에 소외됐던 성장주들이 왜 요즘 올라가느냐. 나스닥이 오늘까지 한 40% 정도 올랐고, S&P 500이 15% 정도 올랐고, 다우존스가 한 2% 정도 올랐더라고요. 왜 특별히 나스닥이 이제 아웃퍼폼했냐. 그 중에 특히 주도하는 뭐 주식들, 대형 성장주들이죠.
뭐 애플이나 뭐 테슬라나
예. 마소라든지 챗GPT 또 이슈 때문에 AI 관련 주식도 엔비디아도 엄청 오르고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금리 인상이라는 부분이 그렇게 크게 영향을 못 준 부분이 하나 있을 거고, 근데 또 한 가지 더 큰 거는 그거보다는 세상이 어둡고 어지러울수록 사람들은 새로운 미래를 더 꿈꿔요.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서 새로운 세상에 담을 수 있는 자루를 만들어요. 그 자루가 이제 AI가 아닌가 싶고, language만 하고 있는 건데 아직은. 근데 실물 AI가 저는 이제 조만간에 터질 거라고 보고 있고, 자율주행 같은 거 테슬라가 하고 있는 거, 예.
실물 AI가 뭐예요? 실생활에 나오는 것들.
로봇이라든지 뭐 다양한 이슈들인데, 테슬라 자율주행부터 해서 뭐 올 연말이든 내년 초든 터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중국에서 먼저 할지 캘리포니아에서 먼저 할지 모르겠으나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예.
사고율 자체가 5분의 1, 10분의 1로 이미 떨어졌고 그 이상으로 떨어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어떻게 보면 큰 이슈라고 다들 얘기하지만 저는 크지 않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인데, 실물 AI를 하는 데 있어서 뭐 법적인 규제들 되게 큰 것 같지만 사실은 아닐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런 관점에서 뭔가 이유는 있는 것 같아요. 개별 종목들이 오르는 거에 대해서는 주식시장이 조금 더 잘 찾아서 미래를 대비하면 훨씬 더 좋지 않냐라는 생각이고, 테슬라 많이 <laughs> 올랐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도 안 올랐어요. 아직 전고점 돌파도 안 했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주식 한다면 테슬라 한 종목밖에 안 하고 있거든요. <laughs> 저는 지금 한국 주식이나 이런 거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안 하는 거고, <laughs> 너무 저처럼 그럴 필요는 없는데 주식을 또 많이 하지도 않아요. 저는 주식에 대해서는 잘 찾아보면 긍정적인 면이 많다라는 생각이고요. 특히 이제 미래 희망을 얘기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한국 주식보다는 퍼포먼스가 아까 얘기했듯이 미국 주식이 한국보다 거의 2배 이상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사주 매입 소가까지 감안해보면. 우리나라가 옛날에는 막 성장이 빨랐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1.5% 성장하니 마이너스 성장할 거에 분명한 나라에서 굳이 뭐 한국 주식을 이렇게 공격적으로 해야 되냐. 저는 근데 한국 주식은 저희처럼 뭐 거버넌스 개선을 요구해서 실질적으로 있는 가치, 벌어놓은 value를 깨트려서 시세로 분출시키는 그런 작업이 아니면 투자에 되게 소극적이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하더라도 해외 주식 쪽으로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부동산이 있는데 제일 피해야 될 게 부동산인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잠깐 뭔가 온 것처럼 얘기할 수도 있는데 시간이 지나 보면 올 연말 내년 이렇게 갈수록 이제 준공되는 현장들이 많아지면 준공 후 미분양이 늘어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경기도권에선 특히 인구가 들어올 만큼 들어왔어요. 더 많은 인구를 수도권으로 빨아들이는 게 현실적으로 어렵고, 더 중요한 거는 생산 가능 인구가 아까 얘기했듯이 20만, 25만, 30만 계속 감소해요. 이런 상황에서 수도권 집값이 계속 유지될 거다 이렇게 보는 건 아닌 것 같고, 서울 일부 지역은 어느 정도 버티다가 마지막에 떨어지겠지만 앞으로 2년 정도는 최소한 부동산은 절대 손을 대지 마라. 저도 전세 삽니다. 전세보다는 반전세, 반월세가 좋아요.
보증금도 뛸 염려가 있기 때문에 그 돈을 조금 더 미래에 현금화 시켜서 그걸 가지고 노후를 대비할 수 있는 방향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좋지 않느냐. 희망이 없고 recession이 올 것이 명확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때에 오히려 지금 이제 주식이 의심의 벽을 타고 오른다고 얘기할 때가 아니냐라는 생각이고, 제가 뭐 올해 초에도 어디 방송 나가서 지금부터 이제 조금씩 주식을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오히려 이제 성장에 대한 생각을 좀 고민해 봐야 될 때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채권은 투자하는 게 조금 리스크가 아직도 있다.
네.
너무 적극적으로 담는 거는 추천 안 하시고, 부동산은 앞으로 2년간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으니까 되도록이면 현금화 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
네.
그럼 그 현금화된 돈으로 주식에 투자를 하되 되도록이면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게 맞겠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나요?
예, 채권은 뭐 폭락한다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먹을 게 별로 없다. 이걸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사실 근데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안 좋게 보시는 분과 반등이 온다라고 이제 극명하게 나뉘는 것 같아요. 좋게 보시는 분이. 금리가 이제 제일 큰 이슈잖아요, 사실. 부동산 쪽은 다 뭐 돈 빌려서 하시니까. 그러면 금리가 올 하반기 혹은 뭐 내년 초쯤에는 이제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이제 시장에서는 기대하고 있는데, 설령 금리가 내림세를 가더라도 부동산은 한동안 어려울 것이다.
각종 전문가들 워낙 많으신데 전문가들 이렇게 가만히 보면 뭐 하나에 꽂혀 있어요. 종합적으로 사고를 못 하는 것 같아요. 시장이 진화할수록 위험 요소가 변해요. 그 안에서 그럼 모든 걸 포함할 수 있는 어떤 정의를 수요 공급으로 나눠봐야 돼요. 저희 경제학 교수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경제학도는 수요 쪽, 공급 쪽으로 모든 걸 끌어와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수요 공급 함수의 요인들을 4개를 넘지 않는 요소로 정리를 해야지 상대방을 이해시킬 수 있는 거고 설명이 가능한 거죠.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그것도 또 과학이 되려면 테스트를 해봐야죠. 실증적으로. 수요 쪽에서는 income, GDP 성장률. 우리나라 1인당 GDP는 조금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 전체 GDP는 이제 성장률 1.5%에서 이제 마이너스로 가죠.
계속 내려가고 있죠, 지금 예상치는.
인컴 1번. GDP가 갑자기 뭐 10% 성장하던 게 1% 성장하고 이런 세상은 아니기 때문에 인컴에 대한 요소들은 덜 고려하죠. 그렇지만 예전보다 분명히 안 좋다. 그다음에 2번 레버리지. 레버리지 팩터가 바로 이제 주택담보대출 아니겠습니까? 아니면 전세담보대출. 주택담보대출의 증가율하고 집값하고 인과관계 테스트를 해보면 p-value가 0.001 나왔었어요.
그게 무슨 의미예요, 근데? 예.
요인 분석을 해보고 인과관계 분석을 해보는 건데, 해봤더니 주택담보대출이 오르면 한두 달 후에 반드시 집값이 또 올라가요. 내리면 반드시 내려가고, 이만큼 설명력이 좋은 게 없어요. 근데 가만히 이 요인을 보면 집값이 오르는 시기에는 집에 거래가 많이 되겠죠. 새로 많이 사고 싶겠죠.
네.
그러니까 오르는 시기일수록 이제 더 많이 빌려야 되잖아요.
돈을 빌려서.
당연히 주택담보대출도 늘어나, 서로 인과관계가 있는 거죠. 원인과 결과가 있는 건데, 왜 주택담보대출이 늘어나냐에 대한 부분으로 보면 House Affordability Index라는 게 있어요. 주택 구입 능력 지수예요. 그거의 요소들을 보면 제일 크게 영향을 미친 요인이 금리였어요. 주택 구입 능력을 결정하는데 제일 크게 영향을 미친 게 금리였기 때문에 그게 너무 드라마틱하게 내렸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 요소가 너무 부각돼서 보였을 거예요.
그래서 집값이 지금까지 올랐었던 거고, 또 금리가 반대로 먹으니까 너무 급등하니까 지금 반대로 이제 집값이 이제 보합 상태인데, 금리가 그러면 여기 상태에서 확 빠질 것이냐, 확 빠져야지 또 확 오를 텐데,
금리가 미국으로 치면은 뭐 0%대까지 확 떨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올리려면 경기가 이미 부러졌다는 뜻이고 GDP가 갑자기 급락을 했겠죠.
그 정도로 내리려면 경기가 완전히 침체 혹은 recession까지 가서
그렇게 소득이 줄었기 때문에 못 오르죠, 집값이. 반대로.
감당을 못한다, 집값을.
모든 게 서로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고, 그래서 한번 모든 자산은 버블 상태가 생기면요, 한번 쉬었다 가야 돼요. 빠지지 않으면 절대 안 올라요. 우리 주식시장에서 가장 좋은 재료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주가 하락입니까?
낙폭과대.
낙폭과대.
가장 좋은 재료는 낙폭과대예요. 그래서 낙폭과대가 되지 않으면 다시 반등하기 힘든 시장이라고 생각하고, 낙폭과대 없이 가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기간 조정의 과정을 거쳐요. 주가도. 집값도 마찬가지예요. 약간 빠진 상태에서 계속 옆으로 가는 거예요. 한 10년 이상을.
일본처럼.
그러다가 조금 빠진다든지 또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그럼 마지막에 이제 income, leverage, sentiment, 그 다음에 우리한테 영향을 미칠 게 인구인데, population인데, 이미 심리는 좀 오락가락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꺾인 것 같고, 이제 마지막 인구 요인으로 봤을 적에는 5년 후에는 굉장히 잔혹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이미 제가 태어날 때에 비해서 지금 3분의 1도 안 태어나요, 인구가. 그렇게 된 지가 오래됐어요. 벌써 제가 50이 넘었는데 또래 있는 사람들이 이제 60이 넘으면, 60년대생은 근데 70이 넘겠죠. 다 시골 가고 싶겠죠. 그렇게 됐을 적에 집을 사고 싶은 욕망이 제일 강렬한 세대가 제가 생각하기에 베이비부머 1세대인 것 같아요. 전쟁 이후에 55년부터 63년까지 1차 베이비부머라고 하고, 64년부터 한 75년, 74년 그 무렵까지 2차 베이비부머라고 하는데, 베이비부머 중에 1차가 이제 다 은퇴하고 집에 가는 1차 직장에서 2차 직장까지 그만두는 상황 있죠. 지금 2차 직장에서 급여를 한 30, 40% 줄여서라도 월세를 낼 수 있거든요. 월세를 내든 아니면 뭐 주택담보대출 이자를 내든 종부세를 부담하든 근근히 어떻게든 버틸 수 있는데, 한 5년 지나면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10년 지나면 당연히 그건 불가능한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과감한 이민 정책이나 통일이라든지 이런 어떤 대변수가 있지 않는 이상은 사실 이제 집값이 옛날처럼 유지된다라고 보는 거는 좀 억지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수요 쪽이 그러면 공급 쪽도 봐야 돼요. 그래서 공급 쪽은 Q 절대량이 얼마나 공급되느냐, L location이 어디다 주로 집을 짓느냐 건설사들이, 그다음에 타이밍, 실제 입주되는 시점이 그 수요가 있는 시점하고 일치하느냐에 대한 부분들 세 가지를 맞춰봐야 돼요. Q는 총량은 정말 많이 짓고 있어요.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렇지 특히 이제 경기도권에 많이 짓고 있어요. 그래서 경기도권 특히 외곽 쪽이 위험해요, 사실. 특히 아파트들이 이제 많이 위험하고 거기에 딸려있는 상가는 더 위험하고요. <laughs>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 라고 생각하고, 되도록 집을 자꾸 소유하려고 하지 말고 사는 게 아니고 사는 곳이다 라는 생각을 조금 가져야 될 것 같고, 금융자산을 자꾸 확보를 해야 돼요. 그게 나중에 내가 노후에 쓸 돈인 거거든요. 연금 깨가지고 막 주식하고 이런 분들도 계신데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그게 퇴직연금, 주식, 뭐 국민연금이든 무슨 연금이든 간에 일단 그거는 무조건 지켜야 될 거고, 연금 깨가지고 집 사는 거는 더 안 되고요. 로케이션도 너무 특정 지역에 몰려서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이 사실 걱정이 되고, 하여간에 우리나라 부동산은 걱정됩니다, 저는. 예.
대표님 말씀은 최대한 부동산 쪽 자산을 금융자산 쪽으로 옮기는 시점이 온 것 같다, 지금.
예, 그럼 만약에 부동산을 하더라도 진짜 수익형으로 매달 얼마씩 따박따박 받을 수 있는 거면 내가 그걸로 이자 내고 다만 100만 원이라도 생활비를 만들 수 있다. 그럼 노후에 100만 원으로 살 수 있잖아요. 제 생활비를 줄이면 되니까. 그런 생각을 하신다고 그러면 저는 뭐 그게 값이 좀 떨어지면 어떠리 상관없다. 오히려 주거용 부동산은 수익형하고는 좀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52%가 역전세에 해당되는 주택이다, 이렇게 하반기에 예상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단순히 집값만 빠지는 게 아니라 결국은 전세 수요, 월세 수요까지 같이 이제 빠지는 국면으로 가기 때문에 더 위험한 것 같아요.
부동산은 아무튼 뭐 논란이 늘 있긴 한데 대표님 말씀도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